한의학과 자연요법에서는 파킨슨병에 대한 가장 직접적인 발병 원인으로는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의사 박성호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파킨슨병에 대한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우연히 유튜브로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이제 의사 선생님의 그 방송을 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굉장히 이제 존경하는 그런 분이 있는데요. 이분도 파킨슨병 환자십니다. 외국에서 지금 이제 계신데요. 한국에 들어오셨을 때 제가 집중적으로 치료를 해드렸고, 제가 얼마 전에 이제 6월 달에 그분이 살고 계신 외국에 가서도 잠깐이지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이제 치료를 했습니다. 다행히 이제 이분께서 몇 년 동안 제가 못 뵀지만은 잘 열심히 관리하셔서 크게 나빠지지 않아서 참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이처럼 이제 주위에서 파킨슨병 환자분들이 이제 종종 보이게 됩니다. 이게 현대 사회로 되면서 굉장히 환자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통계적으로 보면은 60대가 되면은 이제 1%, 65세가 되면 한 2%, 그래서 평균 1.5%의 환자분들이 이제 파킨슨병이다라고 하는 진단을 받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 원인에 대해서 또 치료법에 대해서 아직 확실한 게 없습니다. 기전을 보면은 중뇌에 흑색질 부위에 독성 단백질이 많이 쌓여서 도파민을 분비하는 신경세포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문제가 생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도파민은 이제 운동신경을 주관하는 이제 신경물질, 전달물질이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으로 이제 운동신경의 기능을 저해하는 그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죠. 꼭 운동신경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또 다른 비운동성 증상도 생깁니다. 가장 이제 흔하게 보이는 게 이제 떨리는 거죠. 자세가 구부러진다든지 불안정해진다든지, 그 다음에 표정이 없어진다든지, 이제 보행 시에 이제 총총총총 걷게 된다든지, 또 그 다음에 이제 비운동성 증상으로 이제 변비라든지, 그 다음에 우울감이라든지, 수면 불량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한 감을 호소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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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진행되고 이제 다시 완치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한의원에 오는 경우에는요, 좀 많이 중증이 돼서 오는 것을 이제 제가 보게 되는데요. 사실은 이제 초기에 이것을 좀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파킨슨 병이 증상이 굉장히 비특이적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떤 증상을 봤을 때 파킨슨이다 라고 이렇게 단정 짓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저희가 특징적으로 몇 가지 어떻게 보면은 파킨슨의 전조 증상이다, 이러한 것을 본다면은 예방할 수 있거나 아니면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에 이제 그 의사 선생님 파킨슨병을 앓은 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는데요. 이분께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본인이 파킨슨병이 발병하기 전에, 진단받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외국의 학회에 가셨다고 합니다. 그랬는데 일주일 기간 동안에 대변을 보지 못해가지고 대변이 안 나와서 결국에는 손을 항문에 넣어서 이렇게 대변을 파내야 됐을 정도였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었다는 거죠. 물론 이제 환경과 먹는 게 바뀌면서 그런 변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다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일주일 동안이나 못 봤다라는 거는 이분께서 평상시에 장 상태가 좋지 않았다, 대변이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을 저희가 어렵지 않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파킨슨 환자분의 큰 문제가 이제 변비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 대장 상태에 대해서 치료할 때 별로 이렇게 주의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그냥 부수적인 증상이다, 이렇게 많이들 보시는 것 같은데, 요새 이 장과 뇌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이렇게 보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의학과 자연요법에서는 파킨슨병에 대한 가장 직접적인 발병 원인으로는 숙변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숙변의 정체, 이런 것들이 뇌에 문제를 일으키죠. 뇌에서 독성 단백질이 잘 배출이 안 되는 그런 문제를 가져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뇌에 생긴 그런 독성 단백질, 이런 독소들이 간에서 해독 과정을 거쳐서 대사가 되고 장에서 잘 배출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경우에 이런 것들이 파킨슨병의 발병인자, 악화인자가 된다라고 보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이 파킨슨병의 큰 문제라고 생각되는 것이 이제 스트레스입니다. 이 의사 선생님도 이제 그 방송에서 말하시기로 자기가 일주일 내내 정말 수없이 많은 일들과 뭐 수술과 회의와 처리해야 될 것 때문에 정말로 바쁘고 힘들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제 지냈다 얘기했고요. 또 제가 존경하는 분, 외국에 계시는 분도, 그분도 가정적으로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이제 파킨슨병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가 굉장히 중요하다. 파킨슨병을 발병시키고 악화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의학에서는요, 심허, 수, 진이라는 그런 용어가 있는데요. 심장이 허하면은 손이 떨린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심장은 이런 저희가 이제 박동을 만드는 그런 심장을 말하는 것이라기보다는 뇌신경, 그 다음에 심리적인 거, 이 두 가지 기능을 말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두 가지에서 이제 허한다, 이제 기능 저하가 있게 되면은 손이 떨리는 증상이 생긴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물론 뭐 이제 손이 떨리는 증상에 있어서 다 이제 심허한 경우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심허한 경우에 손이 떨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